민족을 대변하는 하나의 매개체라고 합니다. 자, 아, 비키라고요? 아, 이쪽 분이 이렇게 뭐 이렇게 되시나 봐요, 관계가. 아까까지는 아무 없이 제가 딱 이쪽 가니까, 네, 아, 이쪽 분이죠? 관계가, 아, 한 침대 룸 옆집에 계시. 아, 저도 그냥 아무 말 없이 들어가고 싶어요. 준비하는 동안 주절주절 돼야지 어떡하겠습니까? 자, 현재 시간 10시 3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오늘 공연이 30분이 1시간.
네, 저 관객들.
아, 관객분들이 계시는 시간까지 간다고 합니다.
마이크 테스팅.
네. 오늘 내 음향팀 죽었어, 너희들 이제. <laughs> 관객분들 계시는 그 시간까지 한다고 합니다. 오늘 레퍼토리가 69.
네.
난리 났어. 오늘 난리 나서 집에 다 갔어 아주. 오늘. 아니, 평소에는 제가 공연을 이곳에서 하잖아요. 예, 보통 한 8시 반, 9시 되면은 주위에서 시끄럽다고 신고가 엄청나게 들어갑니다. 오늘은 신고가 한 건도 없네. 이야, 세상에. 참. 이제 이 주위에 계신 분들도, 예, 문화와 예술을 계속 접하다 보니까 이제 인이 배겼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공연팀입니다. 낙조가 가장 이쁘다는 곳이 어딘지 아세요? 여기에서 사라봉입니다. 예? 사봉 낙조. 맞지요? 자, 멋지게 마지막을 장식할 밴드 우리 사라봉입니다. 박수 주십시오.